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박서진 씨, 제가 언젠가 미스터트롯 투에서 탈락하기 잘했다 라는 영상을 만드는 적이 있는데요. 역시 그때 제 생각이 크게 틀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박서진 씨는 홀로 우뚝 서기에 확실하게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 성공했다는 증거들이 속속 우리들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우선, 우선 박서진 씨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했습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시청률이 불타는 트롯맨과 시간이 겹치기 때문에 시청률이 반토막 그 이하로 사실 떨어졌었습니다. 근데 최근 그 시청률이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다가 삼 점 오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 뭐 절반 이제 정도는 회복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불타는 트롯맨에서도 동시간대에 아마 불타는 트롯맨 스핀오프 프로그램을 제작할 것이기 때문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하는 시청률 면에서 다소 고전을 계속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불타는 트롯맨의 시청률 극복을 위해서 박서진 씨를 게스트로 초청을 했습니다. 이마만큼 박서진 씨의 가치, 위상이 달라졌다는 것이죠. 어떻게 초청이 됐느냐. 미스터트롯 투에서 탈락한 탈락자들이 여기에 대거 초청이 됐습니다. 그런데 박서진 씨는, 박서진 씨는 오프닝 무대에 초청 가수로 초청이 됐습니다. 초청 가수로 오프닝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본인의 신곡 춘몽을 들고 장구 들지 않고 목소리만으로 신곡을 들려주는 그러한 초청 무대에 섰습니다. 반면에 여기에 노지훈 씨, 박건우, 손비나, 영광, 성민, 슬리피 같은 사람들은 경연자, 청백, 청홍으로 나누어서 경연하는 경연자 자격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다 같은 탈락자입니다. 그런데 박서진 씨의 위상이 이렇게 달라진 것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조선 또 수요일날 방송되는 스페셜 무대, 미스터트롯 스페셜 무대에도 박서진 씨가 출연합니다. 근데 이제 이날은, 이날은 장구를 들고 등장을 하고요. 아마 이날 장구를 들고 등장해서 붉은 입술도 부르고 신곡 무대 나훈아 씨의 그 작사를 한 나훈아 씨 진아야를 또 선보인다 그럽니다. 이것만 봐도 박서진 씨는 이제는 게스트 중에서도 특별 게스트 대접을 확실하게 받고 있다. 우뚝 선 것이죠. 우리가 떨어졌다고 실패했다고 좌절하고 실망할 일은 아니지요. 진실성이 있다면, 거짓이 아니고 진실성이 있고 노력하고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추었다면 대중들은 이것을 칼같이 알아봅니다. 칼같이 간파해냅니다. 지금 우리가 정보가 확 열려있는 세상에서는 정직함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생명이 길다는 것을 박서진 씨를 통해서 우리는 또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일일, 삼월 이십일일 박서진 씨의 콘서트, 장구의 신 박서진 단독 콘서트 티켓이 예매가 오픈됐습니다. 예매를 오픈했습니다. 인터파크에서 서울 공연 매진됐었습니다. 근데 이번 공연은 광주 컨벤션 센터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 다목적 홀에 한 오천오백 명 정도가 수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 회가 모두 매진이 됐다고 합니다. 서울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에서의 단독 콘서트도 매진이 됐고, 이번에는 삼월 오일 날 경, 경연을 했죠. 콘서트를 했죠. 이번에 오 개월, 이 개월 만에, 이 개월 만에 사월 십오일, 오월 십오일 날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되는 단독 콘서트 장구의 신 박서진 단독 콘서트의 공연이 매진 사례를 한 것입니다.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에 티켓이 오픈이 됐는데 바로 매진이 되었다고 합니다. 단독 콘서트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쉽지 않습니다. 우선 자기 곡이 많아야 되고요. 홀로 그 무대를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채울 수 있는 에너지와 퍼포먼스가 동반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박서진 씨는 서울 공연에서 이것을 인증받았고 광주 공연까지 매진 사례를 한 것입니다. 박서진 씨 앞으로 더 많이 노력하겠죠. 본인의 노력이 노래가 다소 부족하다는 생각을 스스로 하고 장구를 들어서 장구를 자기의 심볼로 삼았듯이 이제는 장구를 내려놓고 노래로 승부하겠다는 그런 다부진 당찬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박서진 씨, 박서진 씨 참 좋아요. 잘 돼서 착하고 효자고 과거의 그 인생극장을 통해서 박서진 씨가 부어, 보여줬던 그 모습과 지금의 박서진 씨를 보면 얼굴이 확 폈어요. 어두운 기운이 없어졌어요. 세련돼졌어요. 사람은 이렇게 생각이 자기를 만들어간다는 것을 아마 박서진 씨는 절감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잘 됐어요. 고맙습니다.